안녕하세요. 작가 정미숙입니다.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만한 책을 이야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일독일행 독서법입니다. 여러분, 문제아를 국내 제1의 독서 컨설팅 CEO로 만든 기적의 독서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들어왔어요. 이 책의 저자 유근용님은 책을 읽기 전에는 부모님의 이혼, 새어머니의 학대, 폭주족, 문제아, 패싸움, 가출, 우범 청소년 관리 대상, 파출소, 경찰서, 법원, 지방 전문대 학점 1.74, 게임 중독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그것도 21살에 책을 만나면서 독서광이 되었고, 하루 한 권 이상 책 읽고, 독서법, 시간관리법, 독서노트 작성법, 다이어리 작성법 강의, 청소년의 멘트, 포스코 자기개발 칼럼 연재, 각종 텔레비전, 라디오 방송 출연 및 메이저 신문 인터뷰, 독서 모임 리더, 독서 경영 컨설팅 CEO가 되셨다고 해요. 책을 읽고 어떻게 인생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부모님은 내가 1살 때 이혼했다. 나와 형은 그 후로 8년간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재혼한 새어머니와 함께 시골로 찾아왔다. 아버지는 친어머니의 동의 없이 형과 나를 당시 아버지 집이었던 인천으로 데려갔다. 할아버지와 할머니 앞에서는 그렇게 자상하던 새어머니가 인천에 오자마자 숨겨두었던 본색을 드러냈다. 그녀와 3년 반을 살았다. 그 시간은 내가 살아온 인생 중 가장 불행한 시간이었다. 그때 우리 형제는 제대로 된 밥을 먹어본 적이 없다. 반찬은 많아야 한두 가지였고 그마저 똑같은 반찬일 때가 많았다. 할머니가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수많은 음식들은 모두 새어머니의 친척들에게 돌아가기 일쑤였다.
아버지는 재혼한 후에도 밖으로만 나돌았다. 집에 오더라도 새어머니와 심하게 다툰 후 또다시 집을 나갔다. 아버지에 대한 새어머니의 배신감과 원망, 불신, 극심한 스트레스는 나와 형에게 고스란히 돌아왔다. 특히 아버지가 집에 없는 날은 우리 형제에게 공포 그 자체였다. 새어머니는 나와 형을 학대해야만 화가 풀리는 사람 같았다. 잦은 매질은 물론이고 교모한 방법으로 우리를 괴롭혔다. 하루는 새어머니가 텔레비전이 있는 작은 방에 들어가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외출했는데 우리는 설마 들키겠냐는 마음으로 그 방에 들어가 텔레비전을 보았다. 방에 있는 어떤 물건도 건들지 않았다. 그런데 집에 돌아온 새어머니는 우리가 그 방에 들어갔다는 걸 단번에 알아차렸다. 외출할 때 문틈에 표식을 해두었던 것이다. 결국 우리는 그 일로 심한 매질을 당했다. 한번 매질이 시작되면 2시간이 기본이었다. 하루는 이런 날도 있었다. 새어머니가 갑자기 우리 방으로 들어와 책상에 있던 저금통 2개를 갈랐다. 그리고 지폐와 동전들을 세어보더니 왜 동생인 내가 형보다 돈이 더 많으냐, 어디서 돈을 훔쳤냐며 나를 윽박지르기 시작했다. 나도 형보다 내가 왜 돈이 더 많은지 알 수 없었다. 내가 제대로 답하지 못하자 또다시 매질이 시작됐다. 지금 기억으로는 5시간도 넘게 맞았던 것 같다. 빗자루가 3개 정도 부러졌을 때 나는 돈을 훔쳤다고 말했다. 물론 거짓말이었다. 그렇게 말하지 않으면 매질이 끝날 것 같지 않았다. 하지만 새어머니는 훔친 곳을 말하라며 더욱 거세게 나를 몰아붙였다. 새어머니는 늘 그런 식이었다. 사소한 것 하나까지 트집잡아 나와 형을 때리지 못해 안달이 난 사람 같았다. 그렇게 주옥 같은 시간을 보낸 지 3년 반, 나는 드디어 친어머니 품에 안길 수 있었다. 자식을 당신 품으로 데려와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미용기술을 배운 어머니는 한 아이를 기를 수 있는 여유가 되자마자 나를 먼저 데려갔다.
그렇게 나는 형과 생이별을 했다. 그때가 초등학교 3학년 때다. 금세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형과는 성인이 되어서야 재회할 수 있었다. 나는 친어머니 품에 안겼지만 새어머니에게 당했던 학대 때문에 마음을 열지 못했다. 상처가 아물기는커녕 세상 모든 게 암흑처럼 느껴졌다. 나는 비뚤어지기 시작했고 툭하면 문제를 일으켰다. 학대로 인한 기억들이 나를 옭아맸기 때문에 점점 더 난폭해지고 극도로 예민해졌다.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가출을 일삼았으며 중학생 때부터는 아예 학업을 포기했다. 비슷한 친구들과 매일 어울리며 하루가 멀다 하고 싸움을 했다. 여기를 가도 싸움, 저기를 가도 싸움, 그저 싸움의 연속이었다. 그러다 파출소까지 들락거렸다. 어머니도 나 때문에 수시로 학교와 파출소를 드나드셔야 했다. 어머니는 선생님들에게, 경찰들에게, 낮은 아이의 부모님들에게 매번 눈물로 사죄하셨지만 나는 절대로 어머니에게 죄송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 그때는 오히려 그런 어머니가 창피해서 죽을 것만 같았다. 공부는 뒷전이었으니 당연히 실업계 고등학교에 들어갔다. 이제 막 개교한 여러 동네에게 내놓으라 하는 꼴통들이 모여든 학교였다. 입학 첫날부터 싸움 없는 날이 없었다. 나는 그런 분위기를 주도하며 막장 인생의 정점을 찍었다. 주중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도로를 휘저었고 주말이면 친구들과 광란의 폭주를 벌였다. 그리고 그 끝에는 늘 패싸움이었다. 파출소와 경찰서를 하도 들락거리다 보니 나는 어느새 우범 청소년 관리 대상에 올라 있었다. 때문에 수시로 형사의 연락을 받아야 했다. 나는 고등학교 3년 내내 지각과 결석을 반복했다. 영어 과목이 있다는 것도 몰랐다. 시험기간에 누가 가장 빨리 씻고 잠을 자는지 내기를 했을 정도로 생각 없이 살았다.
수능날에는 수능날인지도 모르고 피자 배달을 하느라 수능 시험장 근처에도 가보지 못했다. 너 이렇게 살면 사회에 나가서 쓰레기 취급밖에 못 받는다라는 담임 선생님 말에 나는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돈만 내면 100% 합격하는 지방 전문대에 입학했다. 그러니 대학생활도 엉망이었다. 나는 책이라는 걸 거들떠보지 않았다. 무슨 수업을 듣고 있는지도 몰랐다. 하다 하다 게임 중독에까지 빠져 폐인처럼 온종일 어두운 PC방에서만 틀어박혀 살았다. 돌이켜보면 내게 있었던 일들과 내가 저질렀던 일들은 어머니에게 크나큰 고통이었을 것이다. 감히 내가 상상하지도 못할 아픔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때의 나는 내 아픔이 너무나 버거웠다. 내게 세상이란 암흑 그 자체였다. 사람들은 나를 무서워했지만 나는 세상이 두려웠다. 그렇게 누구에게랄 것도 없이 발악하며 살던 어느 날 군대 영장이 날아왔다. 나는 군에 입대하기 전까지 단 한 권의 책도 읽지 않았다. 내가 책을 처음 집어들었던 기억은 초등학생 때다. 어머니는 20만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60권짜리 세계 위인전집을 사주셨다. 당시 우리 집 형편은 굉장히 어려웠다. 어머니와 나는 따로 지낼 집이 없어 어머니의 미용실 한쪽에 검은 커튼을 치고 그 안쪽 공간에서 생활했다. 보일러가 들어오는 곳이 아니라 한겨울에는 전기장판에 의존해야 했고 두꺼운 이불을 두 겹, 세 겹 덮어야 겨우 잠들 수 있었다. 그런 형편에 20만 원이라는 돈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돈이었다. 그만큼 자식이 책을 읽었으면 하는 어머니의 마음이 컸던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런 큰 돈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었다. 제발 몇 페이지라도 좋으니 꾸준히 읽어보라는 어머니의 말을 무시해버렸다.
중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책과는 더더욱 멀어졌고 20살이 되어서도 폐인처럼 살았다. 아무 생각도 없었고 아무런 꿈도 없었으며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 그저 루저처럼 시간을 죽이며 사는 게 일상이었다. 그러다 군에 입대했다. 솔직히 어떻게 하면 군대에 가지 않을까를 고민하며 밤을 새운 적도 있었다. 그때만 해도 군대 생활이 내 인생을 변화시킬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나는 경기도 양주에서 군 생활을 했다. 전쟁이 나면 즉시 전차와 장갑차를 이끌고 북으로 올라가야 하는 예비사단이었기 때문에 평소에도 훈련량이 굉장히 많은 부대였다. 게다가 당시의 군대는 지금처럼 자유시간이 보장되지 않았다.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일이 있으면 쉬는 시간도 없이 직업에 매달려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우연히 내 손에 책 한 권이 들어왔다. 어떤 연유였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스스로도 이상하다고 생각할 만큼 그 책에 빠져들었다. 백혈병에 걸린 아들을 돌보는 아버지에 대한 소설이었는데 한 장 한 장 읽을 때마다 소름이 돋을 정도로 감정이 이입됐다. 게다가 워낙 흡입력이 좋은 책이라 뒷이야기가 궁금해서 견딜 수 없었다. 하지만 우리 부대는 절대로 책 읽을 시간을 주지 않는 곳이었다. 그 이등병이 30명이 넘는 고참들 사이에서 여유롭게 책을 읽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없는 일도 찾아서 하고 고참의 잡일까지 대신해야 하는 게 그 당시 이등병의 역할이었다. 하지만 책 내용이 너무 궁금했다. 그때부터 어떻게 하면 책을 읽을 수 있을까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고 했던가. 끊임없이 생각하다 보니 두 가지 꾀가 떠올랐다. 첫 번째는 책을 옷 속에 숨겨서 조금의 틈이라도 나면 읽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야간 근무 후 내무실로 복귀하기 전 짧은 시간 동안 책을 읽는 것이었다.
나는 작업시간 50분 후 주어지는 10분의 휴식시간에도 화장실로 뛰어가 옷 속에 있던 책을 꺼내 읽었고 밥 먹는 시간과 잠자는 시간까지 줄여가며 책을 읽었다. 그런 시간들이 모이니 몇 주 만에 책 한 권을 다 읽을 수 있었다. 내 인생에서 처음 있는 일이었다. 그때의 환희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한번 책에 재미를 붙이니 도저히 책 읽기를 멈출 수 없었다. 나는 부대에 책이 있을 만한 곳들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다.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말이다. 그러자 있는 줄도 몰랐던 책들이 눈앞에 환하게 펼쳐졌다. 매일 24시간을 생활하던 부대에 그렇게 많은 책이 있는 줄 그때 처음 알았다. 읽을 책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니 군 생활에 대한 부담과 피로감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 같았다. 실제로 책은 나에게 엄청난 에너지를 주었다. 책을 읽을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었다. 세상은 어둡고 암울하기만 한 줄 알았는데 책이 나를 긍정적인 세상으로 이끌고 있었다. 첫 책 다음으로는 기능명장에 관한 이야기를 읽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을 잃고 막 일만 하며 살던 저자는 우연히 공장에 취직한 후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했다. 당연히 그는 초고속으로 성장했고 결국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능명장으로 우뚝 섰다. 부모님을 잃는 부분에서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동시에 5개 국어를 독학하는 모습에서는 말할 수 없는 존경심이 우러나왔다. 또한 고장난 기계를 수십 번, 수백 번 분해하고 조립하며 결국 새 제품과 같은 성능으로 고쳐내는 모습에서는 인간 승리에 대한 깊은 감동을 느꼈다.
어려운 환경을 탓하지 않고 원하는 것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저자의 모습에 나의 과거가 반추되어 반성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그제야 미래에 대한 꿈을 키우기 시작했고 손에서 책을 놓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나는 군대에 있는 책들을 전투적으로 섭렵해 나갔다. 인문서, 자기계발서, 소설, 경제경영서, 위인전, 고사성어집 등 분야를 가리지 않고 손에 잡히는 대로 책을 읽었다. 물론 고참들의 눈을 피해야 했기 때문에 책을 읽는 데에 여러 가지 제약이 있었다. 야간 근무를 끝내고 읽어야 하는 경우도 많아서 잠자는 시간은 점점 더 줄어들었다. 하지만 고참들의 매서운 눈과 육체의 피로는 책을 읽고자 하는 나의 열정과 열망을 가로막을 수 없었다. 제대 후 학교로 돌아온 나는 열심히 공부해서 복학전에 1.74라는 학점이 무색하게 올 A 플러스로 졸업했다. 하지만 지방의 이름 없는 전문대를 졸업한 내가, 좋지 못한 과거를 가진 내가 갈 곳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 책을 품에 안고 산 지 14년이 지났다. 책을 읽고 하나씩 실천하면서 어제의 나를 이기고 앞으로 나아가길 수없이 반복하면서 말이다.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는 새 책을 읽고 이렇게 실천하면 성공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다. 책을 읽기 전에는 남들과의 경쟁에서 이기려 발버둥 쳤지만 이제는 남들과 경쟁하지 않는다. 경쟁자와 서로 도우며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다. 책을 읽기 전에는 내 안에 두려움을 애써 극복하고 애쓰려 했다. 하지만 지금은 두려움 역시 나와 평생 함께할 동반자란 것을 깨닫고 두려움을 포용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책을 읽기 전에는 불우한 가정, 새 어머니의 학대, 끝없는 방황, 문제아 낙인이라는 벽 앞에 스스로 좌절했지만 이제는 좌절하지 않는다. 내 앞을 가로막은 모든 벽돌이 새로운 길을 안내하는 또 다른 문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책을 읽었기 때문이다. 한 지혜로운 자는 독서라는 것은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깨끗한 일이다 라고 말했다. 유근용 작가님은 지금은 국내 최대 독서 카페 어썸피플 대표이며 국내 최대 자기개발 파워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불우한 어린 시절과 문제아로 낙인찍힌 청소년 시절을 보내다 우연히 책 한 권을 만나 독서에 빠져들었고 분야를 막론하고 손에 잡히는 대로 읽다 보니 일독일행, 즉 한 권의 책을 읽고 가슴에 남는 한 가지를 행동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억대 연봉을 받던 영어 강사에서 독서 전문가로 변신한 뒤 전국에서 독서 격려 모임과 독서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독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들으셨죠? 앞으로도 저와 함께 독서해요.